마냥 반갑지만은 않을 거야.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나도 모르거든. 너에게 나와 같은 고통을 선물할게.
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 런너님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런너님의 힘을 믿어요.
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짠짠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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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베라가 응원할게.
우리 편 파이팅! 우리 편 파이팅! 야구르지.
너 우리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
<laughs> 아, 너무 눈부셔. 내 그림자가 다 사라질 만큼 대단해.
친구가 되어달라고? <laughs> 마음대로 해. 뭐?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었어? 그럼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쓰면 그만이지.
오, 그건 아니지. 좋아, 잘하고 있어.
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
정말 웃기지도 않는.
반갑습니다. <laughs> 파이팅! 안녕.
야호! <laughs> 진짜 반갑대. 니는 할 수 있다, 아이가.
안녕하세요. 유키라고 합니다. 힘내세요.